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엑스브이몬, 스틱몬 합체 진화! 바로 Figure-rise Standard Amplified 파일드라몬입니다. 파워 디지몬의 선택받은 아이 중 하나인 사내와 디지몬 카이저의 모습을 벗어던진 정우가 마음을 하나로 모아 탄생시킨 합체 진화, 조그레스 진화체가 바로 이 파일드라몬이죠. 방영 당시 쓰리디로 만들어진 진화 장면은 저를 포함한 수많은 아이들의 뇌리에 깊숙이 박혔는데요. 그 멋진 추억을 갖고 있는 우리가 과연 이 프라모델을 인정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먼저 구성품으로 파일드라몬 본체에 스파이크 사출 상태를 재현할 수 있는 리드선과 관련 attachment 삼 종의 두 세트, 액션 베이스 결합용 attachmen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앞, 옆, 뒤, 옆, 다시 앞. 아, 이 볼륨감 느껴지시나요? 두 쌍의 날개가 상부와 측면의 이 빈 공간을 적절히 채워줘서 특별히 posing을 하지 않아도 꽉 차 보여요. 그렇다고 날개가 전부냐? 아니죠. 다양한 사출 방법과 여러 소재로 질감 표현의 변주를 줘서 지루하지 않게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게 만들어졌어요. 이 엑스브이몬의 데이터가 담긴 몸체는, 이 몸체는 빛을 머금는 무광 파랑으로, 그리고 스틱몬의 데이터가 담긴 아머 파츠는 유광 검정으로 세련되게 사출을 했어요. 그리고 날개의 요 익막은 페트 재질의 시트를 사용하고 상하부를 다르게 디자인했고, 몸통의 이 아머 파츠는 dark green과 화이트가 한 방울 섞인 에메랄드 그린 두 가지 색으로 표현하면서 정보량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한번 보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광, clear, 무광, 유광, 무광, 유광, 무광, 유광, 유광, 무광으로 이어지는 요 라인이 시선이 머물 때마다 다 다른 질감을 볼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이 Figure-rise Standard Amplified 파일드라몬이 내세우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Amplified 라인업만의 재해석, 증폭되는 디테일을 또 들여다봐야겠죠. 우선 이 날개 익막, 이 파란색 상부 날개는 이 honeycomb 구조로 어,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깔려 있는데요. 여기에 재미난 포인트가 하나 숨어 있어요. 이 돌기와 연결되는 선 디자인이 밝은 배경을 뒤에 두는, 두면은 이렇게 라인이 비쳐 보이는데요.
여기 살짝 가리면 어때요? 안 보이죠? 그래서 요런 재미난 포인트가 또 숨어있고 얼핏 보면은 홀로그램처럼 또 보여서 디지몬스럽다 느껴집니다. 그리고 아래 날개, 하얀 날개의 하부 익막을 보게 되면은 곳곳에 요렇게 펀칭 디테일을 또 남겨놔서 베테랑 전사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요 유광의 검정 아머 파츠는 크게 어레인지돼서 강인함을 넘어서 스산함까지 느껴지는데요. 특히 이 손가락에서 시작되는 각지고 뾰족뾰족한 느낌이 그런 인상을 받는데 일조해주고 있습니다. 또 아머 파츠 곳곳에 있는 이런 레드 포인트들, 레드 포인트들이 디자인의 단조로움을 덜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어요. 그리고 허리춤에 달린 요 생체포도 훨씬 기계적으로 탈바꿈을 했는데요. 생체포의 가동 범위를 담당하는 이 사 단 조인트가 각도 조절이나 가동을 쾌적하게 해줘서 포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포신 연장이나 또 합체라는 오리지널 기믹까지, 기믹까지 담아내서 좀 더 play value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 목의 인식표나 그리고 뒤꿈치에 이 군화 디테일 보이시나요? 요런 디테일이 이게 진국인데 앰플리트, 앰플리파이드만의 오리지널인 점, 네, 특수부대 요원 같은 느낌이 팍 들게 되죠. 그리고 이 엑스브이몬의 근육 표현이나 꼬리의 표현 방식, 네, 이거 메탈 그레인몬부터 이어지죠. 요 표현 방식이 생동감을 뿜어내가지고 생물과 무생물의 절묘한 조화를 또 이끌어냈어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관절부 결합이 튼튼합니다. 관절 부위 미세 조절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앰플리파이드 라인업 중에선 손맛이 가장 뛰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계속해서 가동을 살펴볼게요. 목은 위아래로 볼 조인트가 아, 돼 있지만 디자인상 가동이 많이 제한되는 편입니다. 앞으로 숙이면 이 정도, 숙이면 이 정도, 뒤로는 젖히면은 이 정도 느낌이에요. 가동폭이 좀 접, 좁, 좁죠? 네. 그리고 아머 파츠는 어깨 가동이 아머 파츠로 인해서 좀 가동이 좀 제한되긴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전개되고 볼 조인트로 움직일 수 있는 가동 범위가 있긴 하지만 조금 제한적이고, 또 들었을 때도 이렇게 한 백팔십 도 정도 가동이 돼요. 그리고 팔꿈치는 약 한 구십 도, 그리고 요 전완 부위가 볼 조인트로 또 연결이 돼 있어서 살짝 뽑게 되면은 이렇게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손목, 이 손목 부위도 이렇게 위아래로 가동을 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그리고 각 손톱들, 이런 손톱들도 전부 다 볼 조인트로 돼 있어서 각각의 손톱들이 하나하나 가동이 돼요. 그런 포인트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몸통은 복부를 중심으로 위아래가 볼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각 조인트에 이렇게 회전 가동은, 회전 가동은 용이하나 하지만 앞뒤로 굽히는 가동은 폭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좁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쉬운 점으로 남을 수가 있어요. 고관절은 그냥 들면은 이 정도, 이 정도 느낌이 드는데 아래로 연장이 됩니다. 연장을 하고 들어 올리게 되면은 더 높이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있고요. 무릎은 여기 있는 레드 파츠가 접히면서 이렇게 약 한 구십 도 정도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발목도 볼 조인트 이렇게 돼 있어서 각도 조절이 용이하면서 앞꿈치도 살짝 이렇게 굽혀지는 가동 포인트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뒤로 보게 되면은 생체포, 생체포의 이 조인트가 하나, 둘, 셋, 넷, 사 단이 전부 다 가동이 돼서 하나하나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끝부분은 이렇게 위아래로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요 날개도 끝부분, 요 하얀색 날개, 파란색 날개 끝부분 모두 볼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각각의 각도 조절 모두 다 가능하고요. 파란 날개는 이렇게 앞뒤로 접히는 가동, 하얀 날개는 이렇게 위아래로 접히는 가동이 각각 되게끔 구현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동을 살펴봤으니 이제 포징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포징은 한 두 가지 정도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먼저 생체포를 활용한 포격 포징인데 어, 이 파일드라몬이 조금 가동이 뻑뻑하다 보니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좀 가동이 안 되는 포인트가 많다라고 생각 드실 수 있는데 제가 또 누굽니까? 그래서 가동 포인트들 어떻게 하는지 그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은 요 하체를 음, 앞으로 이 생체포를 딱 쥐고 앞으로 뭔가 쏘는 듯한 자세를 하기 위해 이렇게 발끝을 꺾어주시고 앞으로 좀 이렇게 나가는 자세로 좀 해볼게요. 그리고 뒷발도 살짝 이렇게 꺾어주면서 앞꿈치를 살짝 이렇게 굽히는, 네, 이렇게 앞발을 디디고 있는 이런 자세를 좀 일단 만들어 주시고 상체는 살짝 비틀어 주는데 고개가 많이 젖혀지지 않으니까 좀 역동적인 포징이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고개 드는 걸 포기하고 정면으로 이렇게 바라봐 주기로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활용하면 되느냐, 어깨인데요. 어깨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여기가 이제 볼 조인트잖아요. 여기를 살짝 빼고 이렇게 위로 좀 들어주세요. 그러면은 요런 모양이 또 나오거든요. 이렇게 뒤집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은 어깨가 한층 더 조금 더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더 좀 역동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뒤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전완부만 또 회전이 되니까 요 회전하는 걸 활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팔은 이쪽 뒤로 보내고 전완부만 이렇게 회전을 시키고, 그리고 이쪽 생체포는 이렇게 펼쳐서 여기에 좀 쥐고 있는 듯한, 일단 미세 조정은 이따가 할게요. 이렇게 쥐고 있는 듯한 각도를 딱 마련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무기는 이쪽 반대쪽 생체포입니다. 반대쪽 생체포를 이렇게 꺾어서 여기는 좀 몸통에, 몸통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붙여가지고 각도 조절을 해주시고, 반대쪽 어깨도 똑같이 살짝 이렇게 비틀어서 들어주세요. 어깨 요 안쪽 파츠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빠져도 다시 끼우면 됩니다. 각도를 이렇게 살짝 조절하면서 들어주시고, 팔도 돌리고 전완부만 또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시고, 이제 각도 조절, 각도 조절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체는 그래도 숙일 수 있을 만큼 앞으로 좀 이렇게 숙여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포신이 연장되는 기믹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회전시켜서 앞으로 쭉 뽑아줍니다. 그리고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손톱을 잘 활용해서 포신을 좀 이렇게 잡고 있는 듯한, 잡고 있는 듯한 자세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잡고 잡고 손톱 꺾어서 잡고 잡고 왼쪽 손톱 이렇게, 그리고 어깨 아머도 이렇게 좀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선은 그대로 해놓고 이쪽 팔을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쪽 손톱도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잡고 있는 것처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의 이 포즈는 좀 옆모습이 메인이거든요. 그래서 날개를 이쪽 뒤쪽 공간을 채울 수 있게 펼치고 뒤쪽으로 보내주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가져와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다 볼 수 있게. 그리고 파란색 날개도 이렇게 약간 날개를 가지고 있는 이제 건담 프라모델이나 보면은 이렇게 날개를 다 보여줘야지 멋있잖아요. 그래서 파란 날개, 하얀 날개가 전부 다 옆에서 봤을 때 보이게끔 위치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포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시선도 이 정도 해주면은 어때요? 느낌이 또 봤을 때 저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좀 잡으면은 얼추 멋있어 보이거든요. 꼬리도 이런 각도 같은 것도 좀 살짝 살짝 조절을 해주면은 좀 더 공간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돌려서 봤을 때, 네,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 생체포를 쥐고 있고, 이게 정면 시선과 총구 방향이 일치하게끔 만들어 놓고, 그래서 메인은 이렇게 옆면, 옆에서 이렇게 보는, 멀리서 보면 날개까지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의 뭔가 앞으로 딱 발을 내디디면서 생체포를 발사하는 그런 느낌의 포징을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 포징은 스파이크, 스파이크를 좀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주 간단해요. 여기서는 이제 그냥 스탠드에만 또 좀 그냥 올려주시면 될 만한 그런 포징입니다. 자, 일단은 아까 했던 생체포랑 전부 다 뒤로 접어주시고요. 다시 원상태로 돌려줄게요. 그리고 다리도 다시, 다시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상체는 정면, 시선도 정면, 팔도 다시 원상태로 돌려주고요. 이쪽 어깨도 다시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날개도 다시 원상태 제자리로 이렇게 돌려 놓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생체포를 사용을 안 할 거기 때문에 뒤로 그냥 다 보내주세요. 뒤로 다 보내고 이렇게 아예 그냥 접어 놓습니다. 접어 놓고, 어이구, 그 다음에 날개를 위쪽으로 볼 조인트 활용해서 위쪽으로 최대한 각도를 높여서 조절을 해주시고요. 하얀 날개도 똑같이, 아이고, 빠지면은 그냥 다시 끼워주시면 됩니다. 볼 조인트여서 각도 조절이 쉽죠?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하얀 날개도 위쪽으로, 파란 날개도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고 고개는 앞으로 숙여주세요. 그 다음에 어깨는 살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깨는 살짝 위로 들어서 팔만 이렇게 안쪽으로 전완부 회전시켜서 살짝 펼쳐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어깨 파츠를 살짝 들어 올려서 전완부 회전시키고 이렇게, 그리고 상체는 살짝 이렇게 숙여줄 거고요. 다리는 모아줄 겁니다. 우리가 그 건담에서 날개 달린 윙건담이 많이 하는 자세 있죠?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앞꿈치도 아래쪽으로 다 굽혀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 위쪽에 있는 날개가 이렇게 뻗어 있잖아요. 여기에 생체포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네, 우리 건담에서 많이 보는 그런 느낌으로 생체포 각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어, 뭔가 그 진화하고 탁 튀어나온 듯한 그런 모습이잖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손톱의 각도를 좀 조절을 해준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요 파츠, 리드선, 리드선과 attachment parts 요 두 개, 요거를 활용해서 손등에 있는 요 스파이크를 바꿔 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합을 어, 반대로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끼워줄게요. 반대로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에 스파이크를 리드선, attachment가 달린 리드선을 이렇게 끼워주겠습니다. 자, 끼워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에 스파이크를 끼우시고 손등에도 마저 결합을 해줄게요. 결합을 해주고 리드선도 이렇게 결합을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결합을 해준 다음에 여기서 이 스파이크 리드선을 멋지게 각도 조절을 자유롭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일단 땅에 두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스파이크가 발사가 됐으니까 이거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휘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각도 조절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빠졌네. 다시 끼워주겠습니다. 각도 조절을 아래쪽으로 하고 얘는 위쪽으로, 각도 조절을 위쪽으로 이렇게 약간 그 입체적으로 보이게 좀 튀어나온 듯한 그런 각도를 좀 유지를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펼쳐볼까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좀 카메라를 멈추고 좀 손 좀 봤습니다. 아까 거기에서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 좀 디테일을 좀 잡아봤는데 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제가 원했던 느낌은 이런 거라서 지금 스탠드에 딱 고정을 해놨는데 이렇게 사실 파일드라몬 진짜 posing 뭐 크게 안 해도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스파이크의 곡선, 입체감, 그리고 건담에서 표현한 이런 날개 표현까지 진짜 딱 요렇게만 세워놔도 야, 진짜 장식장에 한 부분을 가득 채울 것 같아요. 요 posing 제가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무법천지! 두다다다다다다다! Figure-rise Standard Amplified 파일드라몬 재밌게 보셨나요? 선택받은 아이가 되고 싶었지만 현실을 깨달아버린 어린 날의 우리. 각자의 파트너 디지몬을 마음 깊이 품은 채 어느덧 어른이 되어버린 우리에게 추억을 되새겨준 소중한 선물이었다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디지몬은 잘 지내고 있나요? 저는 그럼 또다시 새로운 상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